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어, 광주의 무등산이 유명하죠? 어, 무등산이 유명한 증심사 입구에 어, 전북식당이라는 유명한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김치가 아주 유명한데요. 여기서 같이 좋은 분들하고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 김호옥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오늘 또 변함없이 맛있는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여기 전북식당 어, 김호옥 대표님 어, 자랑 좀 해주세요. 여기 식당.
여기 식당은요, 저기 산에 갔다가 산행하고 오시면 이렇게 그 내려오셔서 맛있는 이렇게 그 백반정식을 먹고 가시면 아주 힐링이 됩니다.
네. 음, 음. <laughs> 네. 네.
아,
여기는 광주 그 전남인데 이 식당 이름이 전북식당이에요?
우리 집 아저씨 고향이 순창이랍니다.
네. 네. 아, 맞아. 그때도 말씀해 주셨어.
네.
<laughs> 여기 김치가 유명한데요.
음.
상도, 대통령상도 수상했다고 써져 있어요. 어, 그 어떤 비결이 있습니까? 여기 김치.
이천오 년도에 예, 그 김치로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네. 음. 네.
어, 그 이후로는 김치로 승부를 걸고 맛있게 해야 되겠다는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담아서 손님들한테 어, 홍보도 하고 또 맛있게 잡수고 가시면 또 손님들이 또 주문도 해주시고 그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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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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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대표님 지금 코로나로 이렇게 산행하시는 분은 더 어때요? 여기 식당은 더 어때요?
조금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더 산행으로 힐링하면서 삼삼오오 이렇게 많이 오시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전국에서 오기 때문에 저 산으로는 오시면 더, 더 코로나도 안 걸리고 더 좋잖아요.
음. 네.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어, 건강도 지키고, 어, 네.
음, 열심히 마- 맛있는 것도 먹고. 네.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진짜. 무등산 쌀 막걸리.
맛은 줘야 되는데. 응? 아, 요즘 계속 한 잔씩 해줘 그런가.
네. 네.
아, 너무 아파.
몸이 안 좋으세요?
응. 도저히.
음.
촬영, 아, 너무 멋진데요?
네. 네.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음, 예? 아, 사,
산의 진미.
전 세계에서요, 백만 이상 시민을 품고 있는 해발 천 미터가 넘는 산은 광주의 무등산 한 개밖에 없습니다.
네. 음. 네. 음.
대단히 자랑스러운 산이고요. 어, 누가 아끼고 사랑하더라도 손색 없는 산입니다.
네. 음. 네.
더군다나 이렇게 아름다운 맛있는 음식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매혹적으로 빠뜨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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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무등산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예, 너무, 너무 명산이고 아름답습니다.
광주의 무등산, 어, 그 다음에 광주 음식에 푹 빠진다는, 어, 양천석 박사님. <laughs> 예.
<laughs> 매주 와도요. 어, 아, 질리지 않는 산입니다.
매주 오세요?
예.
어, 그래서 건강 비결이시구나.
바라만 봐도요.
예.
너무 아름답잖아요.
예, 맞아요. 어머니 품 같고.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또.
네. 제가 차린 건 아니지만. <laughs>
김 서장 씨.
아, 시평을 선생님께서 하셨어요. 선생님하고 누구 둘이 했던데?
그거, 그거 안 봤어.
봤어, 선생님하고 둘이요. 내 것은 둘이 하셨던데.
글, 글 쓴 사람이 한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가서 보고, 보고 같이 심사를 했을 뿐이고.
전부 다 그런 여성들이 잘 써. 다 여성이고 남자 남.
이,
네.
뭐, 저 먼저 열강. 맛있는 김치로서 이저열강. 맛있는 김치로서 많은 사람에게 즐거움과 건강을 선사한다. 전북식당. 무등산 옥김치.